오.
아니, 나쁜 사람들 진짜.
자, 노랑 뽀빠이.
코하.
아세이코.
You say 하.
코.
하.
코.
하. 예.
지금이 뭐냐? 페스티벌의 시기 아닙니까?
맞아요.
지금 막 한강에 기타 치고 장범준 나오고 딱 이럴 시기에 맨몸으로 간다. 이건 말이 안 되죠.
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오늘의
It 아이템 셀프 스티커 타투.
아, 이 파우치가 너무 예쁜 것 같아요.
저렴한 게 있고 또 고급진 게 있대요. 고급진 건 인스턴트 타투, 저렴한 건 다이소.
<laughs> 저희는 정정당당하게 가위바위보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.
사나이답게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Yes!
일단 제 인스턴트 타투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너무 귀엽다.
우와,
보이세요? 되게 귀여운 그림들 있잖아요.
아, 예쁘다. 그리고 여기 안에 사용 설명서가 있어요. 손의 열로 이제 타투를 할 수가 있대요. 원래 대부분 타투는 물을 살짝 묻혀서 하는데 빠른 제거, 따뜻한 물에 불리거나 클렌징 제품을 사용하여 천천히 문질러 제거해주면 이제 바로 없어진다고.
맞아요, 맞아요.
뭐 하고 싶어요?
저는 약간 이거 하고 싶어요.
네.
제 옷이랑 똑같은 서핑보드. <laughs>
전 일단 야자수를 잘라서 목에다 해드릴게요. 오, 이번에 성공했어요. 제일 잘 됐어요.
진짜요? 이것도 잘 됐어요. 이거 마음에 든다. 약간 기름.
이것만 안 지우고 가면 안 돼요? 이거 너무 예쁜데.
그니까 이거 마음에 들었어. 이건 안 지울 거야.
자, 이것이 고렴이 디자인이네요.
뭐?
되게 힙해요.
그럼 일단은 얘를 먼저 너가 원하는 이 목 뒤 눈이 하나 더 있다 라는 식으로.
그래요. 손바닥으로 눌러주세요. 1분 동안.
얘를?
자,
<laughs> 안 붙었어.
아예?
어.
다시 누를게요.
유분기가 지금 잘 안 붙더라고요.
아, 그래요? 나 선크림 발랐어.
아, 그럼 이걸로 닦고 해야 되나?
그럼 습기가 생기는데?
여기는 안 될 것 같은데 지금 봤을 땐. 이 정도로 자르면 될 것 같아요. 모양이 살아날 수만 있게.
돼. 난 여기 누를게.
떼볼까?
됐나?
얘 고렴이 맞아? 안 붙는 것 같은데?
열이 없어?
아니 근데 나 진짜
체온기 없나요?
안 떠졌어. 나중에 떼줄게.
와. 피디님들 고생하셨습니다.
너무 힘들어.
네. 이게 전 패널분들은 어떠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희가 피디님들까지 다 붙어가지고 4명이서 했거든요? 되게 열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.
우리 포기하지 말자.
저 여기 할게요. 주사 아닙니다. 이렇게 눌러.
근데 너가 몸이 좀 차긴 하다. 오!
두둥. 됐어요?
와우!
얘 뭐야? 얘 뭐야?
<laughs> 미련을 버려! 이 친구 보내줘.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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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!
진짜로?
타투가 의지를 가지고 나 처음 봤어.
이게 제 귀 뒤에 있던 애거든요? 여기 있던 애가 내려왔어.
그 소녀시대 태연 씨가 여기에 하셨더라고요. 이렇게. 제가 팬이라 여기다 한번 해볼게요.
괜찮네. 아니, 잘 될까 이거? 됐어?
감싸고 있어요. 1분?
된 거 같아. 해보자.
와, 이게 체온으로 되는 게 말이 되나?
왜 이건 진짜 한 거 같다. 근데.
와! 너무 이쁘다. 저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귀 뒤에 심장하자.
여기 맞아?
응.
심장 잘했어, 잘했어.
이렇게?
되고 있어. 봐봐.
3, 2, 1.
야, 됐어.
됐어?
이쁜데 이거 너 플라스틱 때문에 이게 가리고 있어서 거기가 엄청 빨개. 그 부분이.
이제 저는 끝났고요. 다이소 한번 해볼게요.
이름은 바디 타투고요. 얘는 물티슈로 하네. 종이 부분을 적셔준 후에 10초에서 20초 정도 눌러주고 완성!
보라색 어느 쪽?
아, 상관없어. 여기랑 뭐 여기.
알았어, 알았어.
오! 왜?
붙었어!
뭐 벌써 붙었어?
오, 진짜 빨리 붙어요. 얘도 붙었어.
오! 왜 저랬는지 알 것 같아.
왜?
이 그림에 나와 있는 모습 있잖아.
응.
막 선명하거나 이런 느낌을 바라면 안 될 것 같아.
다 하고 싶어. 모든 태양계를. 지구 진짜 예뻐요.
오!
진짜 예뻐요, 근데 지구가.
지구가 2개, 달도 2개. 내가 무슨 생각으로 여기 붙이라 했을까? 오, 이쁘네요.
왜 새삼스럽게 그래?
전 포기했습니다.
자, 이 정도만 하자. 고생하셨습니다.
와우!
이것도 되게 이미지가 다양한 것 같지 않나요?
언니는 어떤 거 하고 싶어요?
이 러브를 여기다 붙여볼까요?
오케이, 이쁠 것 같아요. 이거 원피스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이따가 이렇게요?
네.
잘 어울릴 것 같아요.
향균 물티슈인가?
제 손을 누르면 <laughs>
내려왔어요. 내려왔어요. 하나, 둘, 셋. 하나 치고는 되게 괜찮은데? 너무 예쁘다.
또 붙여볼까요?
쇄골을 만들어드릴게요.
쇄골 나와라! 한 이쯤 있습니다. 짜잔!
괜찮아요?
귀여워요. 완벽 그 자체.
요렇게, 요렇게, 이렇게 세 줄을 여기서 하고 싶다고 하는데 글씨 맞지? 오, 진짜 이게 빨리 되네. 아, 잠깐만.
뭐야, 글자 뭐야? 착한 사장만 보이는 거야?
비닐 안 뜯었어.
<laughs>
포기. 자.
아, 그거 뜯고 있어야 됐어?
이렇게요?
네.
잘 나와라.
된 거 같아, 된 거 같아. 다 졸렸지.
괜찮은 것 같아요. 오. 이게 한 바퀴 더 돌았으면 예뻐. 이거 4개 한 번에 붙여보는 거 어때?
좋아.
자, 스티커를 떼고.
원래 그 타투 할수록 약간 우울해지는 거야?
<laughs> 아니에요.
아, 처음 해봐서 그래.
기다림의 미학.
아, 오케이.
오, 식물을 사랑하는 남자!
<laughs> 이 상태로 2, 3일간 이쁘게 유지된다는 거예요? <laughs> 대박! <laughs>
야, 이거 오른쪽에 하자.
어? 이 자기 팔 아니라고 이제 신났네, 이거.
현찬이가 다른 마음 먹지 못하게 빨리 되는 게 너무 좋네요. 오!
아니, 나쁜 사람들 진짜, <laughs> 진짜 나쁜 사람 다 한통속이야, 이 사람들.
예쁘다.
<laughs> 카메라 끄시죠. <laughs> 이게 기분 안 좋으니까.
차이점!
일단 저렴이를 붙여봤을 때 고렴이보다 훨씬 빨리 되고 쉬워요.
엄청 쉬워. 그냥 물만 묻히면 되니까.
네, 그냥 근데 너무 티가 난다는 느낌?
옛날에 그 껌 먹다가 나오는 판박이 그 느낌?
맞아요.
근데 1,000원이잖아요, 여러분.
이건 약간 바캉스 가서 여유 있을 때 그런 거 친구들이랑 하는 거 좋을 것 같고, 멀리서도 나 타투했다라는 거 보여줄 수 있는 건 다이소 거.
맞아. 맞아, 맞아.
진하니까.
이거는 진짜 하나도 안 그러거든요. 근데 이거 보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보이세요? 이렇게 되는 거. 고퀄이 훨씬 좋았다.
저도 고퀄이 좋았다.
좋아 보였다.
좋아 보였다.
자신기를 하나 하셔도 됩니다.
코바
코바.
푸른 언덕에 이거 알죠?
두라라 두루라란.
나.